아빠 짐 뭐뭐 챙겼어?
어? 바지 하나, 티 하나, 팬티 하나. 됐어.
십 리터짜리 가방.
아, 맞. 이거 안 되네. 왜 이렇게 안 돼?
아빠 나도 나도 멋쟁이 청바지에다가 체인도 달아도 돼?
안 돼.
아, 아빠 거에다 넣으면 되잖아. 아빠 가방에다 넣을 거니까.
안 된다고!
어, 아빠 바지 벗었네?
응.
<laughs> 갑시다. 고고. 어, 가족 라이딩. 와우. 오늘 배경이 너무 예쁜데? 아빠, 쫄쫄이 안 창피하지? 쫄쫄이 안 창피하지? <laughs> 파닥파닥. 예지가 제일 빠르네. 아, 역시 이화령 가봤다고 쟨 달라. 조기 교육이 중요해, 저래서. 아, 예진 잡아야지. 화이팅, 화이팅! <laughs> 빵댕이 댄스. 내리막, 내리막. 어. 오. 자, 맛있게 먹고 화이팅 하자.
맛있게 먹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 아빠, 이거 먹고 육십 킬로미터 가야 돼.
어?
이거 먹고 육십 킬로미터 가야 돼.
나 양수리 가서, 저 기차 타고 양수리 가 있을게.
<laughs> 여기가 냉장고존이야, 냉장고존. 여름에 오면 그렇게 시원해. 와인 같은 거 넣어놓고 싶을 정도야. 내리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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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갑자기 자전거를 바꿔 탔어.
편의점이 어디야? 아, 얘가 무지하게 무겁게 탔네.
아빠! 아빠! <laughs> 아, 세상에 에어로 자세까지 습득했어. <laughs> 살겠다는 본능이지. 난 이해해. 아, 이게 뭐야. 북한강 자전거길 왜 이렇게 됐어. 아씨. 아빠가, 아이고, 아빠는 편한데 딸내미 고생해 하고서 지금 토끼. 아, 길이 다 왜 이렇게 파쇄석으로 이렇게 돼 있냐? 세상에나. 지금 북한강 자전거길 일부 구간 오 킬로미터 정도 지금 공사 중이에요. 아빠! 박정근! 돌아와! 동생 찍어야지, 어디가! 어? 비와. 맞아, 비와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 늉늉이 자국이라 그래. 근데 그게 얘도 여기에 있고 아빠도 여기에 있어. 이 늉늉이들.
뉴뉴비가 뭐야?
뉴비.
아니야, 가서.
그래, 종아리에 그런 거 묻히고 다니는 사람 늉늉이라 그래.
어, 근데 이거 왜 나는 거야?
넌 늉늉이라서.
아니, 그니까 왜 나는 거냐고!
이에 틴트는 왜 묻는 거야? <laughs> 아, 늉늉이라서.
뉴뉴비라서.
아빠 첫 종주에 비까지 맞네. 빨리 와, 임마!
뒷다리가 문제야? 빨리 가! 아빠 밟아! 아빠 밟아! 아버지는 짜장면 <laughs> 싫다고 하셨어.
정말 힘들다.
아버지는. 아빠 예지가 불러.
아, 가고 싶어.
가고 싶어.
안 나가.
<laughs> 어? 떼굴떼굴.
어.
아빠 아까 전에 그거 띠링띠링 한 번만 더 눌러줘. <laughs> 어, 어디서 샀, 어디서 샀다고?
아?
어디서 샀다고?
자전거 닷컴.
나 얼마?
만 이천 원.
<laughs> 배송비는?
배송비 무료.
<laughs>
몇 가지 시켰거든. 오만 원 이상이면 무료야.
아니야. 빵댕이가 많이 아프신 우리 아버지의 갈매기 자세. 어, 갑자기 안 아픈 척한다. 아빠! 나 자전거 타는 거 보고 맨날 왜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냐 그랬잖아.
어.
<laughs> 뭐가 힘드냐고 막 그랬잖아.
그럼 알지?
어, 이백 킬로미터 타고 이랬잖아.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그랬잖아.
그럼 알지?
그럼 이제 알아준 거야? 이제, 이제 알아준 거야?
어, 자전거 타지 마, 이제.
<laughs> 떼굴, 떼굴. 떼굴, 떼굴. 어, 우리 아빠의 저 학다리 어떡하면 좋아. 떼굴, 떼굴. 그래서 나 맨날 쉽게 타는 것 같았는데.
아니야, 힘들어. 잘했어. 내가 저, 저, 저 전기자전거 하나 사줄게.
<laughs> 아싸. 안녕하세요, 술사나입니다. 오늘 아빠 일로 와봐.
응? 왜?
인사 한번 해줘. 엉덩이 상태는 어때?
겁나게 좋아.
엉덩이 상태 좋다고?
어.
그럼 타고 가야지.
다리가 아파.
아, 다리가 아파?
어. 다리가 풀리는 게 아니라 더
아, 나 숙취가 너무 힘들어.
나도 죽겠어.
아, 난 죽었어.
힘들 좀만 먹지.
나 해장하고 전철 타고 <laughs> 대성리까지 가서 거기에서 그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더 타고 양수역으로 갑니다.
<laughs> 해장하고 뭐
오늘은 좀 간단하게 루트를 하기로 했어요.
춘천역에
왔습니다.
일 번.
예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
지금 찍은 거 같은데? 이야.
야, 어, 나도, 나도.
이야. 우. <laughs> 뉴뉴비 시절 썼던 뉴뉴비.
여기 써있지.
아니, 이거 말고 그 종이로 된 거 어때, 요즘에?
그리고 이게 새로 산 거고. <laughs> <laughs> 애들을 차곡차곡. 이게 원래는 경치. 그래, 사람 많아, 여기. 사랑! 지나갈게요, 해줘. <laughs> 엄마, 지나. <laughs> 지나갈게요. 아빠 팔랑팔랑. <laughs>